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케이 오토 리뷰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자동차 팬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상상해봤을 법한 정말 특별한 콘셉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포드 머스탱 픽업 트럭 육 엑스 육입니다. 머스탱 하면 보통 강력한 스포츠카의 상징이죠. 그런데 만약 그 머스탱이 픽업 트럭으로 변신하고 게다가 여섯 개의 바퀴를 가진 육 엑스 육 몬스터 스타일로 나온다면 어떨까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지 않나요? 오늘은 그 상상 속의 차량이 현실이 된다면 어떤 모습일지 디자인부터 성능, 오프로드 능력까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죠. 머스탱 특유의 공격적인 전면부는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픽업트럭 특유의 강인한 실루엣이 더해져 완전히 새로운 존재감을 만들어냅니다. 길게 뻗은 보닛 라인과 근육질 펜더는 스포츠카의 디엔에이를 보여주고 뒤쪽으로 갈수록 넓게 확장된 적재 공간이 트럭의 실용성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여섯 개의 바퀴입니다. 일반적인 픽업이 사륜이라면 이 차량은 육륜 구동으로 더 강력한 접지력과 안정감을 제공하죠. 육 엑스 육 구조는 단순히 바퀴가 많아서 멋있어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오프로드 환경에서는 바퀴가 많을수록 무게 분산이 더 잘 되고 진흙이나 모래 같은 험한 지형에서도 훨씬 쉽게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머스탱 픽업 트럭 육 엑스 육는 단순한 쇼카가 아니라 실제로 극한 환경에서도 달릴 수 있는 오프로드 머신으로 상상할 수 있습니다. 측면 디자인은 정말 압도적입니다. 휠 아치가 세 개나 이어지는 모습은 마치 군용 차량이나 특수 개조 트럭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차체 높이가 상당히 높아져서 도로 위에서 다른 차량들을 내려다보는 포스가 엄청날 것 같습니다. 머스탱의 상징적인 삼중 테일램프 디자인이 픽업 형태로 재해석된다면 뒤에서 봤을 때도 머스탱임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겠죠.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볼까요? 머스탱 하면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엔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머스탱 기반이라면 고성능 브이에잇 엔진이 탑재될 가능성이 큽니다. 상상해보면 오 점 영 리터 코요테 브이에잇 또는 그보다 더 강력한 슈퍼차저 엔진이 들어가서 픽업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카급 가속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차량이 단순히 빠르기만 한 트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 엑스 육 시스템은 견인력과 토크 전달 능력이 극대화됩니다.
만약 이 차량이 실제로 출시된다면 캠핑 트레일러나 보트, 심지어 대형 장비까지도 거뜬히 끌 수 있는 능력을 갖출 것입니다. 머스탱의 감성과 픽업의 실용성이 완벽하게 결합되는 순간이죠. 실내 디자인도 기대를 모읍니다. 머스탱 특유의 스포티한 운전석 레이아웃을 유지하면서도 픽업 트럭답게 더 넓은 공간과 다양한 수납 기능이 추가될 것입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기본이고 오프로드 주행 모드, 트레일 컨트롤, 그리고 육륜 구동 설정까지 조작할 수 있는 특수 메뉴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또한 프리미엄 픽업 시장을 겨냥한다면 가죽 시트와 고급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탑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포츠카의 감성에 럭셔리한 편안함까지 더해진다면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고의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오프로드 성능은 이 차량의 핵심 매력 중 하나입니다. 여섯 개의 바퀴가 제공하는 접지력은 바위 지형이나 깊은 모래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게다가 서스펜션이 강화되고 차체 하부 보호 장치까지 더해진다면 진짜로 사막 레이스나 산악 탐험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차량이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재미있는 부분은 이런 차량이 단순히 실용성을 넘어서 라이프 스타일을 상징한다는 점입니다. 머스탱 픽업 육 엑스 육를 탄다는 것은 단순히 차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모험과 자유, 그리고 강렬한 개성을 표현하는 것이죠. 물론 현실적으로 이런 차량이 정식 생산될 가능성은 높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자동차 시장을 보면 과거에는 상상도 못했던 모델들이 실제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전기 머스탱 에스유브이가 나온 것처럼 머스탱 픽업이라는 새로운 장르도 언젠가는 현실이 될 수 있겠죠. 이천이십육 포드 머스탱 픽업 트럭 육 엑스 육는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머스탱의 전통과 픽업의 실용성, 그리고 육 엑스 육 오프로드 몬스터의 파워가 결합된 꿈의 차량입니다. 만약 이런 모델이 출시된다면 자동차 역사에서 가장 독특하고 강렬한 존재로 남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머스탱 픽업 육 엑스 육가 실제로 나온다면 타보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너무 과감한 변신이라고 느껴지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이케이 오토 리뷰즈에서는 앞으로도 가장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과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